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ETV제입니다. 자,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분을 모셔서 바로 제 동생 신이준!
네.
아, 자기가 만든 스킨입니다. 아주 웃기죠?
아야!
<laughs> 자, 오늘 제 동생과 해볼 것은 점프맵입니다.
아! 내가
진짜. 점프맵입니다. 자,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자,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아 같이 가!
싫어, 너 혼자 와.
이사 같이 와.
점프. 점핑, 깨, 점핑, 깨, 점핑, 깨, 막.
점프. 안 돼! 또 떨어져.
아하, 이제 세이브 되겠다.
왜?
그냥.
나도, 안 돼, 나도! 힛! 아, 또 떨어져.
자, 아주 아주 열심히, 제발, 콩, 콩, 콩.
이거 점프 안 된다, 이거. 아, 또 떨어져.
아, 또 떨어졌어.
아, 이렇게 하고 가자.
제가 점프맵을 잘 못해가지고, 똑바로 좀 하라고.
아!
형 알려줬지? 봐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시프트키.
헛! 자.
<laughs> 제 동생이 점프를 아직 잘 못합니다. 마크를 아주 많이 했긴 했지만, 마크 인생 2년 정도?
같이 가.
지금 8살이거든요, 제 동생이.
같이 가.
제가, 공개할 순 없고.
안 돼!
자,
형아, 같이 가자.
세이브, 제발. 오케이, 나이스 세이브.
형아!
아, 맞다. 제 동생도 세이브를 해야 됩니다. 빨리 와.
못하나, 이거 진짜 어려워.
TP해. 내려와.
뭐? 우후!
아, 일로 와, 이준아. 이준아. 이준아.
아! 죽었어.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떨어져 죽었어.
자, 제 동생이 이제 TP를 할 겁니다.
서바이벌
자, 잠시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왔습니다. 그럼 자자, 이준아.
그래.
형아 봐봐. 이불 덮고 잔다, 형아.
나도야. 헛!
어디 봐.
나도야.
자, 그럼. 자, 아침입니다, 여러분.
아우, 아침.
자, 이제 세이브가 됐습니다. 2단계. 여기 2단계를 하는데, 극한 난이도네요.
땡겨, 나 못해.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지?
땡겨.
자!
이 땡겨 못해, 나.
아! <laughs> 해!
나.
그냥 너가 해. 그냥 해. 아니, 그쪽 아니야. 똑바로 해, 똑바로 해.
아야! 아!
헤헤.
다시 해.
메롱.
뭐, 다시 하네?
아! 내 동생까지 때리고 죽었어야 되는데.
<laughs> 혼자!
바이.
My bye goodbye.
아, 나도 때리고 죽었어야 되는데. 아무튼, 이제 하자, 때리지 말고.
응.
너부터 죽어, 일단. 죽어.
혼자! 와!
여러분, 2단계는 극한 난이도이기 때문에, 아하!
나 이거 못해, 나는 이 땡이 못해. 서바이벌 줘.
크리에이티브?
아니, 서바이벌 말고 나한테 오게 해줘.
와, 이거 어떻게 깨라는 거야? 와, 진짜 이거 2단계 극한 난이도인데?
짜! 아, 진짜 이거.
제가.
여러분, 이거 사기입니다. 솔직히 인정하십니까? 저거 4칸 넘는 것 같은데.
우와, 무서워, 무서워.
어디지? 여기야. 어디야? 여긴가? 아닌데.
아, 이쪽 맞아, 이쪽이야, 이쪽.
너도 해요, 그냥.
아, 못해, 오늘 무서워.
그냥 해. 아, 그냥 하라고. 게임이라고, 이거는.
헛!
아.
오, 섰다, 나.
오, 잘했어. 오! 제 동생이 드디어 이쪽까지 갔습니다. 계속 연습하는 거야.
섰다, 나.
응, 형아 갈게.
내가!
아이, 진짜!
<laughs> 제가.
<laughs>
어째.
아이, 진짜. 내가 못 따라잡을 것 같아?
안 돼!
하하!
아.
아깝다. 아, 나 뒤로 했어도.
제가. 와!
<laughs> 여러분, 극한단 이룬다, 생각보다.
와, 내가 또, 혼자! 와! 형아 자꾸 때리지 마.
<laughs> 한 번 더.
혼자, 나, 와, 같이 싸웠어, 같이 싸웠어.
안 돼! <laughs>
지금?
나까지 때리고 죽다니. 됐어, 이제 그만하자.
왜? 내가?
안 가.
아, 나는 안 가. 하지 마.
그만하자고. 짱콩. 아, 잠깐만.
못해.
아, 점프 안 됐어. 아, 렉 때문에 점프 안 됐어. 아, 아깝다. 슈퍼 점프.
오, 됐다. 제가!
안 돼!
<laughs>
<laughs> 아니, 세상에 이런 일이.
혼자!
그만 때려, 이씨. 그만 때리라고.
알았어. 아, 알았어. 고태기. 혼자!
어디서.
<laughs> 와!
야. 저.
형아, 서바이벌 바꿔줘. 아, 같이 가.
서바이벌이야, 이게. 아니, 이거 절대 못합니다, 여러분. 잠깐만 수정 좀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나는.
대신 3단계가 장난이 아닙니다. 제가 크리에이티브로 한번 3단계로 좀 훑어봤는데, 사다리를 타야 돼요. 조금 어려울지도라 써있거든요, 그쪽에 표지판에. 엄청 이상합니다.
형아, 나무는?
제작자분이 1단계부터 어렵게 만들어놨는데,
나무는?
아무 없어. 너 혼자서 깨는 거라고 빨리 깨.
헛, 헛, 아야!
밀어준 건데.
아, 진짜! 나 때문에 뻔치시네.
진짜 밀어준 건데, 이거. 아니, 이거 점프해서 때리면 파워가 강력하거든요, 여러분.
아, 진짜!
파워가 강력해가지고 밀어주기엔 딱 좋아요. 에헤, 여기 나무로 막아놨습니다. 여기가 좀 극한인데.
짜!
오, 깼습니다, 여러분. 자, 3단계 조금 어려우지. 봐봐요. 와, 이거 솔직히 사기입니다, 이거. 닿지도 않아, 이거. 됐다.
오, 형아, 이제 이쪽까지 왔어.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
오. 아! 가볼래 뻔했는데.
아! 여러분. 어떻게 된 겁니까, 이렇게. 예. 여러분.
저 무섭습니다.
아, 거짓말 마. 빨리 깨. 녹화 안 하고 싶어?
아, 무섭다고! 무섭다고!
아, 여러분 됐습니다.
맞아요.
아까 전에 좀 개인적인 사정으로.
어? 아, 똥표 안 된다.
제발! 짠! 오, 극한.
내가
여기 3단계를 제가
이쪽까지 왔는데.
이쪽?
어. 저기까지 왔어, 내가.
3단계에서 이쪽에 제가 이제 방법을 좀 알아냈습니다.
아.
님이 못하는 거예요.
형아, 좀 도와줘. 아, 이거 해야 되나?
아, 맞다. 이쪽에서 일로 가면 안 되지. 한번 통? 오케이? 나이스? 잠깐만.
아, 괜찮아. 그냥 가자.
오, 와, 통했습니다. 3단계. 잠깐만.
지금 어떻게 하지?
여러분, 이거 진짜 못해요.
형아.
이 제작자 인성이 쓰레기인데, 이거, 잠깐만.
형아, 나한테 몰래 해줘.
와, 이거 못합니다, 여러분. 야, 왜
내가,
이쪽에서 싸우기 할래?
아니? 아니야.
덤벼.
어짜!
덤벼.
아니, 쾅.
싫어요. 저 싸울 거예요.
싸워! 싸워!
<laughs>
갔어!
자, 여러분, 녹화는 이쪽까지만, 씨. 이쪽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보자! 쓰겠습니다. 바보. 보자!
아, 진짜! 이쪽까지 하는, 자, 이상 ETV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아요. 와, 네, 재밌다. 와! 와! 와!